온다. 안 봐준다.
음. 100cc 뭐야?
더 빠른 거겠지. 오키도키.
가속이야. 덜컥. 오케이.
울지 마라 또.
안 봐줌. 공항이다. 공항 주차장에 주차나 이것들이.
왜 내가 맨 뒤에 있냐?
헤헤.
다 제끼고요.
왜 다 제치냐?
가속이 빠르니까.
그 스피드가 아니라 가속을 봐야 돼?
아니, 스피드도 중요하지.
뭐지?
다 중요하지. 안 중요한 거.
마리오 맞아라. 헤헤.
아따, 그 참 매너 게임 합시다.
잘하지? 이게 게임에.
메탈 마리오 잘 가시고요.
하하하.
아니라.
어, 나 밑으로 떨어졌어. 나의 시간에 스피드가 아니라 가속도를 봐야 된다 얘기를 해줘야지.
뭐고? 이게 뭐, 비행기다.
2등이다 그래도. 마리오 보이지도 않나.
당연하지.
오빠 오른쪽 버튼 뭐야? SR?
드리프트 같은 거더라.
아우, 그런데 왜 얘기 안 해줘?
난 안 썼다.
아, 정말.
나 그거 안 쓴다. 아, 요즘에 잘해.
맞아라, 쿠파야. 아, 아, 못하고 있어.
뭐고, 이거. 쿠파한테 지겠다.
아니, 왜 이리 느림? 오빠 SL을 하니까 빠른데?
SL은 아이템 쓰는 건데요.
아, 응?
안 보여!
맞아라. 하하, 하하.
아, 저 위로 가야 되구나.
아, 뭐하냐, 너. 맞아라.
아, 그거 참, 그거, 이렇게 하자. <coughs>
아,
아, 또 가지가지, 나무까지 한다, 진짜.
아, 뭐하냐, 어디 가냐, 너. 아,
<laughs> Don't cry. 마리오!
아니, 혼자 드리프트도 알면서 왜 말 안 해줘?
<laughs> 나 드리프트 안 쓴다니까. 그걸 쓰면 더 안 좋다, 이거 말 어디 가노?
왜 이러냐.
어디 가노?
쿠파한테 졌다.
나 그거 안 쓴다니까.
한 번 해봤지? 이거.
나 그걸 아까 그 배틀할 때 써봤지.
해봤지?
이거?
카트 해봤지?
처음인데요. 이 스위치 자체가 없었는데요.
근데 내보다 방향키도 잘 알고.
딱 우리는 딱 하면은 프로게이머 알거든요.
너 공부했네. 공부했네, 공부했어.
그 물속에서 살면. 매일 뭐, 저 자식 나와.
왜 오빠 차는 저래 빨라?
시작하자마자 바로 1등으로 나서버리죠. 오케이. 이게 코너를 잘 돌아야 되는 기라.
그런 말을 왜 안 해줬어?
아이고, 아이고, 살려줘!
헤헤헤.
아, 이게 이걸 잘해야 되구나. 후구 재현? 오케이. 와, 이거 모르겠다. 이 맵이 복잡하다.
헤헤. 마리오 제쳤고요. 1등이고요.
와, 이건 진짜 모르겠다. 맵이 너무 이상하다.
나도 이제 이긴다. 왜냐면 드리프트 기능이 이제 나왔거든.
난 드리프트 안 쓰거든요.
나한테 말 안 해줬다, 이가.
난 드리프트 안 쓰거든요.
좀 쓰세요.
안 써. 이때까지 1등 잘했거든요. 아, 이거 초반에 1등을 못하니까 이거 따라잡을 수가 없네.
아, 그래. 이 슬픈 게임이다.
<laughs> 뭐가 슬픈 게임.
못하는 사람 맨날 뒤에서 출발하다 또 못 따라잡고 또 못하고 또 못하고.
자, 다 따라잡았고요. 저 메탈 마리오 하고 있죠. 제가 저 바로 뒤에서 공격할게요.
아니요. No. 안 해도 됩니다.
똥구멍 찌르기. 똥구멍을 찌르면은 강화 치사하게 또 깔고 가죠. 메탈 마리오 오면은 몸통 박치기로 날려버립니다.
본인이 와야죠.
이거 내가 안 했고요.
아,
아, 또 빠졌다. 이걸 모르겠다. 왜 뒤로 보내냐?
날아라.
점프! 점프! 한 다음에 두 개짜리 먹고요.
아, 왜 난 밑으로 내려갔냐?
곰치 위로 올라와가지고
아, 왜 이래.
어디 갔노? 메탈 마리오 어디 갔노?
난 밑에 있다. 아, 메리.
오케이, 역전. 가짜가 진짜를 이길 수는 없거든.
나와. 아, 짜증나. 망해라, 마리오.
<laughs> 망해, 망해. <laughs>
아, 뭐냐.
가자!
아우, 나쁜 것들.
오케이.
쿠파 밀었고요.
마지막 랩이고요.
아, 뭐냐. 어예, 망했고요, 이제.
이게 헷갈린다, 이게. 아, 이걸 모르겠다. 와, 이거. 오케이. 에너지가 왔다. 곰치. 아, 비켜. 아, 그만 괴롭혀라. 안 돼, 빠졌다. 뭐, 압도적인 1등이네.
아닙니다.
맞습니다. 나라. 마리오.
아, 저놈의 나쁜 마리오.
뭐고, 저거. 그거 봐라, 너 드리프트 쓰면 더 안 좋다니까. 미끄러져가지고.
아니, 오빠 왜 그래 빨라?
잘하니까.
이 핸들을 많이 돌리면 안 좋은 거야?
어?
이렇게 막 과격하게 돌리면 안 좋은 거야?
과격하게 돌리면 더 안 좋겠지. 나는 살짝살짝만 하는데.
좀 칩 좀.
맞아, 오케이.
이렇게 할 필요 없다, 이렇게.
오케이. 아, 난 손이 아프다. 너무 힘들다. 아, 지난번에 못했다. 또 뒤로 밀어놨네.
맞아! 그냥, 소장이 그냥 압도적으로 그냥 1등 해버려야지. 아, 그 참나.
하하하. 선영이 압도적으로 1등 해버려야지. 나는 연두색 길.
난 오른쪽이다. 뭐, 하늘로 공중으로 가노. 아, 저리 가. 어디 갔노? 메탈 마리오 어디 갔노? 여기 있네. 메탈 마리오 빠르노.
오빠가 방금 엄청난 걸 알려줬다, 나한테.
아이고.
하하하.
아니, 1등을 공격해줘. 왜 2등을 공격하냐?
오빠가 근처에 있으니까 공격당하는 것 뿐이야.
랄랄랄랄.
아, 아,
잘 가시고요.
아,
아유! 그냥 갑시다.
하하.
아, 그 참나, 그 매너 게임 합시다.
이제 조금 할만하지? 내가 잘하니까. 헤헤.
뒤통수 조심하세요. 어디 가 있노? 어디까지 갔노?
아하하.
왜 저리 앞에 있노?
하하. 오빠 나한테 팁을 줬잖아. 그 팁이 엄청난 도움이 됐다. 살짝 살짝만 돌리면 되네. 아이고, 누가 쌌노?
마지막 랩, 아, 그만 좀 싸라. 야, 컴퓨터도 도와주네. 메탈 마리오를.
참나, 뭐라노? 난 맨날 뒤에서 다른 애들 붙어 있으니까 늘 그거 맞았다.
메탈 마리오 어디 갔노? 저기 있네. 뒤통수 조심해라. 나 날라간다.
안 날라간다.
이리 와. Come on. Come on, baby. 아이고.
아, 오빠가 썼나?
내가 썼다. 아이고, 길을 모르겠다.
헤헤.
나한테 쓰지 마. 오케이.
아, 아, 메탈 마리오 썼지? 아, 메탈 마리오 난데? 저놈의 마리오.
<laughs>
나의 공격을 받아라.
싹 피하기. 아! 안 돼!
아, 아,
아, 그만! 아! 마지막에 저.
아, 그래도 1등이네, 오빠.
샤! 메탈 마리오 저 비켜! 짠!
아, 왜?
오케이! <laughs>
이런 게 어딨노.
아, 절묘한 마지막에 몸통 박치기로 날려버리기.
그래도 이제 좀 잘하잖아.
조금 늘었네.
열받는다.
킹 받나? 킹 받으셨으면 파이널 레이스다.
다음에는 스피드 말고 가속도 넣고 가야지.
가자! 아, 거참.
하하하. 어머, 쟤 뭐지? 쟤 너무 빠르다.
아, 이게 조금만 뒤에 있어도 뒤에 애들이 괴롭혀가지고 갈 수가 없다.
응. 맞지? 이 뒤에 있는 애들 얼마나 서러운데, 이게. 오호, 1등이고요.
네, 1등이고요.
아, 또 2등이고요. 아, 아, 잘 안 나왔네.
아, 뭔데?
아,
아니, 이 길을 이해할 수가 없네.
똑같은 조건이고요. 아, 왜 나 떨어져?
똑같은 조건이고요.
3등까지 밀렸어. 쿠파야. 야, 이놈 쿠파야.
이거 이제. 가자! 달려라!
어, 내가?
달려.
내한테 쏘다니.
내가, 내한테 쏘다니.
<laughs> 아, 아, 왜 부스터 안 돼?
아, 뭐고. 유히!
부스터 가자.
유히!
마리오 콕콕 집어줄게.
유히! 유히! 유히!
어, 나 왜 6등이 됐지?
6등이라서요. 아이고, 난리다, 난리다.
아, 이거 맵을 잘 모르겠다.
똑같은 조건이고요.
네. 아이고. 그만.
아무나 맞아라. 아, 통나무 뭐냐? 7등 됐다. 짜증. 8등 됐어. 아, 아무나 맞아라. 와, 나 이거, 와, 포인트. 와, 나 엄청난 걸 먹었다. 7등.
엄청난 걸 먹고 7등하고 있나?
어, 어.
<laughs>
5등이다.
저는 1등이야.
히히, 히히.
이게 뭐지?
맞아. 아하, 예.
드리프트가 별로 좋지가 않다.
A 누르면 좀 빨리 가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가?
그런 거 아닐까?
왜 그래 빨갛노? 재미없다.
야, 달마리오 3등 했네, 그래도.
시상식이 아닌가?
왜 웃노?
안 좋아해. 아, 멋있는 건 메탈 마리오 다 하고.
그래, 막상 막하였다.
내가 보니까 가속도가 높은 거 해야 되나?
와, 한 번도 1등 놓친 적이 없다. 마리오 천재.
어, 아니네.
마리오.
어.